안녕하세요. 수안입니다. 이번 시간은 미륵산 산신할멈이 전하는 한반도의 미래 이야기입니다. 전에 어떤 풍수지리에 심취한 도인이 글로 쓴 것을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에 대한 소개입니다. 그분은 풍수지리에 달통을 하셔서 전국을 돌아다니시면서 전국에 있는 그 명산의 기운을 살피시는 분입니다. 그렇게 두루두루 명산의 기운을 살피고 다니시는 분인데, 그러다가 어느 날 전라북도 익산을 가게 됩니다. 익산의 미륵산에 엄청난 명당 혈이 있다 그래서 그쪽을 가게 됩니다. 그러다가 아주 이상한 노파를 하나 만나게 됩니다. 미륵산 밑을 걸어가는데 아주 신묘한 그런 영험한 기운이 어느 집에서 이렇게 뻗쳐 나오더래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발길을 그 집 앞으로 옮기게 되었겠죠. 그랬더니 웬 노파 한 분이 나와서 맞이하더랍니다. 도인이 오실 줄을 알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 노파의 안내로 그 노파의 집으로 들어가서 대화를 나누게 됩니다. 그때 이제 그 노파가 자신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합니다. 자신은 원래 그곳에 살던 사람이 아니고 외지에서 흘러들어온 사람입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기구한 운명을 이야기하더래요. 노파는 젊은 날 결혼해서 다섯 아들을 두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다섯 아들 중에 네 명의 아들이 다 죽은 거예요. 순서, 순서대로 하나씩 떠나더랍니다. 남편도 떠나고 아들 하나만 남기고. 그러니까 이 여인의 그 한이 얼마나 맺혔겠습니까? 자식을 하나만 앞세워도 죽을 때까지 그 고통에서 벗어날 수 없는 게 부모인데 자식 넷을 그렇게 앞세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늘이 원망스럽고 세상이 원망스럽고 또 한편으로는 하늘이 부끄럽고 동네 사람들 보기가 부끄럽고 얼마나 내가 전생에 업이 많으면 자식을 넷이나 잃어야 되는가, 앞세워야 되는가 통탄을 한 것이죠. 그래서 여인은 그 동네에 살 수가 없었던 거예요. 부끄럽고 동네 사람들 보기도 부끄럽고 동네 사람들 수군거리는 소리도 듣기 싫고, 그리고 마지막 남은 아들 하나도 잃을까 봐 무서웠던 거예요.
그때 누군가가 전라북도 익산 미륵산의 산신이 영험하다고 하니까 그 산에 가서 기도를 해봐라 그랬나 봅니다. 그래서 그 여인은 이제 재산을 정리해가지고 미륵산 밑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재산을 정리해서 작은 집을 하나 마련해가지고 아들과 그 하나 남은 아들과 같이 살면서 낮이고 밤이고 그녀가 한 일은 오로지 남은 자식 하나를 살려주십사 하고 미륵산 산신에게 기도하는 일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아주 지극정성으로 그렇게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감흥을 입게 됩니다. 그녀의 기도에 천지신명이 감동을 한 것이죠. 산신이 감동을 하고, 그래서 그 아들은 이제 훌륭히 자라서 죽지 않고 자라서 이제 외지로 나가고, 그 할멈은 아들을 따라가지 않고 그 산신의 고마움, 은혜의 고마움을 갚기 위해서 나는 여기서 살다가 죽으리라. 그 터를 떠나지를 못하는 거예요. 혼자 그렇게 살고 계시더랍니다. 그런데 이미 그 미륵산의 산신의 기운이 그 할멈에게 응기해 있더래요. 그래서 산신 할멈이 된 것이죠. 그 할멈의 몸에 산신의 기운이 응기해 있다면 예, 그 할멈은 살아있는 산신 노릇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또 무당 노릇도 안 하더래요. 무당도 아니더래요. 그냥 평범한 할멈 같더라는 거예요. 보기에는. 그냥 안으로 갈무리하면서 기도만 하고 사시겠죠. 그러면서 이제 이 할멈이 미륵산의 산신이 전해준 한반도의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더랍니다. 근데 이 음, 풍수지리에 달통한 이 도인도 보통 도인이 아니거든. 이미 영안이 열린 분입니다. 영통을 하신 분이에요. 이미 우리나라 앞으로 미래가 어떻게 펼쳐질지를 아시는 분입니다. 그러니까 둘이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일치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신이 나서 <laughs> 신나게 이제 두 분이 도담을 나누셨겠죠. 원래 같은 사람끼리 모여서 얘기하면 너무 신나요. 진짜 막 에너지가 막 상승합니다. 이 주파수가 상승해요. 되게 좋아요. 파동이 막 올라갑니다. 상승해서. 그런데 이제부터는 그 할멈이 전하는 이야기입니다. 전라북도 익산은 익자가 더할 익자예요. 산을 더한다 그런 뜻이 있고, 산으로 인해서 이익을 본다라는 뜻입니다. 산이 하나 더 있다는 거예요. 근데 보통은 익산에는 용화산하고 미륵산이 있습니다. 부모산이라고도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것만 알지 그 밑에 있는 자식산, 작은 산이 하나 있는데 그게 삼기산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눈에 띄지 않는 산. 그 삼기산이 사실은 익산에 더할 익자에 하나 더한 산이 삼기산이에요. 이게 비결로 숨겨져 있는 것이었습니다. 삼기산이. 그런데 그 삼기산에 와우혈, 명당혈이 있다고 합니다. 와우는 그러니까 소가 누워있는 형상. 그러니까 그래서 삼기산이 낮은 산이에요. 누워있기 때문에 소가 누워있으니 산이 높을 리가 없죠. 그런 산이라고 합니다. 삼기산이 거기에 와우혈이 있는데 거기에 그 와우혈의 정기를 타고 태어나는 한 아이가 있는데 그 아이가 바로 천자가 된다. 한반도를 이끌 진짜 왕이 된다고 그런 비결을 말씀해 주시더랍니다. 근데 이 삼기산의 기자는 우리나라는 천문 이십팔 수 중에서 동방에 해당합니다. 동방, 청룡, 각항저방, 신미기. 그러니까 동방 하늘에 일곱 개의 별자리가 있습니다. 서방, 남방, 북방에도 다 일곱 개 있고 그래서 이십팔 수라고 하거든요. 중요 별자리예요. 그 이십팔 수 중에 기성, 각항저방, 신미기 끝자리에 있는 기성이 바로 한반도를 주관하는 별입니다. 우리 한반도는 그 기성의 기운을 받고 있는 별이라고 합니다. 우리를 간방이라고 하잖아요. 한반도 간방에 위치해 있다. 끝자락에, 동방의 끝자락에 간방에. 거기에 서려 있는, 그러니까 그 기성에 서린 그 기운이 이 삼기산에 응기에 있다는 거예요. 한반도 전체에도 관장을 하지만 이 삼기산에 응기에 있다고 합니다. 와우혈에. 그리고 그 와우혈을 정기를 받고 태어난 한 아이가 앞으로 천자가 된다는 것이죠. 근데 그 천자가 누구냐면 이건 더 재밌어요. 기자조선이라고 들어보셨을 겁니다. 고조선을 이은 왕이 있죠. 기자조선을 세운 기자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원래는 중국 은나라의 재상이었는데 망명해서 조선으로 와서 나라를 평양에 대해 세웁니다. 그 자, 저기 가족들이, 자손들이 세워서 식구들이 세운 게 기자조선이에요. 그리고 기자라는 사람은 현인이었다고 합니다. 굉장히 수승한 사람이었다고 역사에 나와 있습니다. 그분이 세운, 평양에 세운 그 나라가 기자조선이에요. 고조선을 이어서, 그 단군조선을 이어서 기자조선을 세웁니다. 건국의 아버지. 그 기자라는 사람이 환생한다는 거예요. 다시. 기자의 영혼이 다시 환생해서 그 삼기산의 정계를 받고 태어날 것이다. 근데 그 기자가 똑같은 기자예요. 한문도. 참 재밌죠. 똑같은 기자입니다. 한문으로도. 그런데 그 기자조선이 구백이십구 년 만에 위만에게 망합니다.
위만에게 나라를 빼앗겨요. 그래서 위만조선이라고 다시 또 합니다. 근데 아무튼 망했을 때 그 일족들이, 그러니까 이미 기자는 구백이십구 년 만에 망했으니까 죽었겠죠. 그 후손들이 도망와서 남쪽으로 내려와서 세운 나라가 바로 익산에 있는 미륵산 밑에 있는 거기입니다. 그러니까 삼기산, 익산, 그 미륵산에 그 뻗어 내려간 끝자락이 삼기산이거든요. 거기에다가 마한이라는 나라를 세웁니다. 마한의 옛터라고 하죠. 그래서 거기가 익산을 마한의 옛터라고 합니다. 마한을 세워요. 그러다가 또 망하죠. 오래가지 않고 마한은 망, 망하지만 그 사람이 기자의 후손들이 거기 내려와서 나라를 도읍지를 세운 곳이 그 미륵산이라는 밑에. 참 묘하죠. 그런데 그 기자의 후손, 그러니까 후손이라고 볼 수는 없죠. 꼭 뭐 후손으로 태어날 수도 있죠. 그 기자라는 사람은 기씨성인데, 음, 그럼 그 후손도 다 기성이냐? 그렇진 않아요. 여러 가지 성으로 또 이렇게 자손들이 분파해 나갔다고 합니다. 옛날에는 원래 그래서 자기들이 어디 가서 살면 그 고장의 이름을 따서 이렇게 이름을 짓고 그래서 성씨가 되곤 했습니다. 그러니까 기자라는 성을 가진 사람만이라고 볼 수는 없죠. 또 모르죠. 그럴 수도 있고 그럴 수도 있지만 그거는 누구도 모릅니다. 아무튼 그리고 다른 성씨로 환생도 하는 것이죠. 반드시 후손으로만 오지는 않으니까요. 아무튼 그 삼기산의 정기를 받고 태어난 한 아이가 있다는 것이죠. 그걸 이 도인들은 아마 아실 것입니다. 그 사람이 누군지. 그런데 이 요 미륵산 밑이 또 미륵사지라는 절터가 있습니다. 백제 무왕이 미륵사라는 절을 지었고 엄청나게 큰 터입니다. 제가 찾아보니까 굉장히 크더라고요. 백제 시대에서 가장 큰 절이 바로 미륵사입니다. 지금은 절터만 남고 에, 석탑만 일부 남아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복원불사를 하고 있는데 너무 돈이 많이 들어서 예, 정말 엄두를 못 내는 그런 게 익산의 미륵사지 터입니다. 백제 무왕은, 백제 무왕도 그걸 알았다고 합니다. 거기서 미륵세상이 펼쳐진다는 어떤 그런 비결을 들었나 봐요. 그래서 근데 거기서 미륵세상이 열리려면 예, 경상도와 기운을 합해야 된다. 지금처럼 대립하는 그런 때, 지금도 대립하지만 그 당시에도 신라, 백제 맨날 싸웠잖아요. 그래서 일부러 신라의 선화공주에게 청혼을 한 것이죠. 서동요, 백제의 무왕하면 서동요가 유명하죠. 그래서 선화공주랑 결혼한 것이라고 합니다. 신라와 합해서 기운을 합하려고, 그래야 미륵세상이 펼쳐진다는 것이죠.
지금도 뭐 아직도 전라도 경상도는 싸우고 있으니 어느 천년의 미륵 세상이 예, 뭐 펼쳐질지. 그런데 음, 백제 무왕은 자기가 전륜성왕이 되고 싶었을 수도 있죠. 자신이 미륵이 되고 싶었나 봅니다. 미륵불의 시원지가 음, 거기에 백제 무왕이에요. 미륵사지입니다. 그러나 무왕은 그 뜻을 이루지 못하고 죽었죠. 그리고 오랜 또 시간이 역사는 흘러왔습니다. 때가 아니었기 때문에 누구나 천자를 꿈꾸거든요. 통일된 나라의 천자. 근데 제가 이렇게 생각할 때는 이 기자라는 사람이 다시 환생해서 우리나라의 그런 음, 나라를 다시 이제 제가 볼 때는 건국의 의미 같아요. 그렇다면 통일한국이겠죠. 지금처럼 남북이 분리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안 되죠. 통일한국, 그리고 경상도와 전라도의 대립이 끝나는 그날 우리나라의 진정한 미륵 세상을 열 천자가 등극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그 사람이 대통령이 되어서 남북 통일을 주관하는 사람이 일 수도 있죠. 그런 사람이 기자의 환생일 수도 있죠. 그렇지만 제가 제 생각이에요. 제 생각일 때는 그때는 대한민국이라는 국호, 코리아라는 국호는 사라지고 어쩌면 조선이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국호를 조선으로 바꿀 수 있다는 것이죠. 고조선, 기자조선, 위만조선, 이씨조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조선으로 바꿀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 도읍지는 신도안 쪽이라고 합니다. 마한은 충청도와 그리고 전라도, 경, 그러니까 경기도의 일부에 걸쳐 있던 게 마한의 옛 땅입니다. 그리고 이제 도인들은 그런 말씀을 하셔요. 청와대에서 지금 용산으로 내려와 있죠. 한양의 도성, 사대문 안에 있는 그 한양의 옛 기운은 이미 쇠했다고 본다. 그래서 결국은 지금은 용산에 잠시 있는 것이지 뭐 그렇게 오래 뭐 그렇게 오백 년, 육백 년 그렇게 있을 터는 물론 아니겠죠. 몇백 년. 결국은 용산에서 신도안으로 내려갈 거라고 합니다. 신도안이 예, 후천, 예, 대한민국 조선의 예, 그러니까 수도가 될 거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미 신장들이 다 내려갔다는 거예요. 육해군 삼 군 사령부가 있는 곳이 어디입니까? 계룡대, 계룡산 주변이죠. 대둔산 그쪽 일대, 대둔 그 근처가 대둔산 뭐 이런 데가 그런 새로운 세상이 올 것을 말하고 있는 게 또 대둔산이에요. 주둔할 두자, 둔자, 주둔할 둔자. 그래서 그런 삼 군 사령부가 주둔하고 있죠. 그래서 이미 그 산들은 다 호위신장, 신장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삼군사령부. 그러니까 군인들을 되게 신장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꿈에도 군인이나 뭐 경찰이 나타나면 신장 꿈이라고 이렇게 보통 해석을 합니다. 해몽을 하거든요. 이 미리 내려갔다는 거예요. 삼군사령부가. 괜히 내려간 게 아니에요. 이미 삼군사령부가 그쪽으로 내려갔다는 것은 한양의 도읍지로서의 기운이 이미 다 했다고 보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쪽으로 내려갈 때. 그냥 내려가는 게 아닌가 봐요. 그 시절이 그 시절 인연이 되면 저절로 그렇게 또 삼군사령부가 그쪽으로 내려가게 되는 것이라고 합니다. 이미 그 기운은 우리 그 도읍지의 기운은 내려갔다는 거예요. 글로. 준비 작업하는 거래요. 그 사람. 그 신장들이 먼저 딱 가서 그 도읍, 도성을 지키는 것이죠. 그 천자가 세우는 나라가 세워질 때까지. 그리고 그것은 이미 아마, 아마도 통일 이후겠죠. 제가 익산은 가봤어요. 근데 여기는 안 가봤거든요. 익산 그 원광대학교 있는데 뭐 그쪽은 좀 돌아다녀 봤어요. 근데 이 소리를 제가 들었으면 진작에 한번 익산에 갔을 때 아, 미륵산과 삼기산을 가볼 걸. 그리고 삼기산은 지구의 지축이 있다고 합니다. 거기에 삼기산이 지구의 지축이 있대요. 지축이 거기랍니다. 중심지라는 굉장한 예, 곳이 삼기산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예, 그때가 되면 삼기산에 정기를 받은 천자가 나올 때 후천 세상이 시작되고 예, 삼기산이란 건 천지인이 하나다라는 뜻도 있어요. 그리고 미륵산과 용화산이 하나, 삼기산에서 하나로 기운이 뭉쳤다라는 뜻도 있고, 그때에 이르르면 비로소 홍익인간의 세상이 화 펼쳐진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김제, 금산사, 모악산이 금기운을 띄어서 금산사라고 합니다. 그리고 뭐 금평저수지라든지 그쪽에는 그 금자 들어가는 게 많아요. 뭐 금선저수지, 뭐 금평저수지 막 있는데, 또 벽골제가 유명하죠. 김제는. 평야지대 김제가. 그런데 그 벽골제에 용 두 마리가 살았었대요. 청룡과 황룡이. 그 용이 지금은 예, 새만금으로 이사 갔다고 합니다. <laughs> 용들이 이사 갔대요. 거기서 살고 있대요. 살고 있는데 이 새만금이 풍수지리적으로 활, 활의 형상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럼 화살은 어디 있냐? 그 뒤에 무슨 봉인지 뭐가 있나 봐요. 그 그 산이 화살의 형상이래요. 그래서 화살을 새만금 활에다가 활씨를 쫙 당겨서 쏘면 예, 중국으로 날아간답니다. 그래서 앞으로 새만금의 기운이 중국으로 이렇게 쫙 펼쳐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새만금이 일어난다는 것이죠. 군산. 군산에 새만금 있잖아요. 그래서 그 군산항도 지금 뭐 커지고 있다는데 앞으로는 아마 그쪽 군산, 익산 이런 데가 굉장히 번성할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백제 시대가 다시 혼이 일어난다. 많이. 그래서 익산에서 우리나라의 미륵 세상은 익산에서 열릴 거라고 합니다. 거기가 시작일 거래요. 그 다음에 전라도 광주 쪽에 가서 확 펴지고 전라남도 화순, 운주사, 와불 있죠. 그리고 모악산, 금산사 그쪽에도 와우형 명당이 있고 삼기산에 와우형 명당이 있고 익산. 그러니까 이 와우혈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가 봐요. 그래서 와불이 일어날 때 예, 그런 운주사에도 그런 전설이 내려오고 또 이게 삼기산의 와우, 그러니까 누워있는 석, 와우가 일어날 때 진짜 후천세상이 도래한다. 지금은 그 선천과 후천세상이 교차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교차점에는 엄청난 환란이 옵니다. 새로운 세상을 말, 만들기 위해서 묽은, 그러니까 낡은 기운을 정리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이 우리가 살기가 힘든 것이죠. 아무튼 그런 세상이 한반도의 미래라고 합니다. 아, 모르죠. 언제 올지 이런 세상이. 아무튼 그렇다고 합니다. 이 할멈 참 보고 싶은 마음도 있네요. <laughs> 근데 돌아가셨을 수도 있어요. 이미. 예, 그런 할멈이 계셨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